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뚝배기 해성티비의 뚝배기, 아, 뚝배기래요. 아, 음, 김혜성입니다. 자, 오늘 배틀그라운드 할 건데, 오, 오늘 그, 그 제가 에랑, 에란겔 사녹만 플레이 할 거라서, 미라마 비켄디 왜 플레이 안 해요? 음, 그, 그 이유가 너무, 너무 개알질 수도 있거든. 게임 육십일. 음. 오. 와, 간지나, 이거 뭐야? 이, 이거, 이거 뭐죠, 이거? 와, 진짜 간지나네. 자, 그러면 에란겔하고 사녹 두 종, 랜덤 두 종으로 가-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시작. 오케이. 어, 그 사녹은 빨리 끝나요. 그, 그 맵이 좁아서 그래. 다른 맵들은 다 넓잖아요. 에란겔, 미라마, 비켄디 이런 거. 이런 건 다 넓, 넓습니다. 근데 사녹만 좁아요. 오, 에란겔이네. 아, 에란겔, 에란겔은 벨치가 좀 있어서 빡세기도 한데. 음. 아, 좀 비켜봐. 아, 진짜. 아, 아, 왜 그래. 아, 진짜. 아니, 비켜봐. 아, 아.
음, 어디 갈까? 여기 가볼까? 어, 그 어디야? 빼, 빼리 피어 가보자. 아, 또 이거 펍지가 날 강퇴하려고 진짜 인심을 섞고는 저거. 펍, 펍지 제작자님 못 손댑니다. 아, 잠시만. 아, 또, 아, 또 왜 강퇴야? 아, 진짜. 그봐, 그 펍지가 자꾸 이런다니까. 난 강퇴당하기 싫은데 자꾸 강퇴, 강퇴하려고 해. 왜 그러지? 가, 나는, 나는 강, 강퇴할 이유가 없는데. 진짜, 진짜 억울하네. 왜 그러지? 어, 배다. 아, 또 떨어지는 놈이 있구만. 아니, 아니, 여기에 총, 총을 안 나오잖아. 그래. 그래, 맞아. 여기 원래 총 안 나와. 밥, 밥은 드셨어요? 아, 아침 먹었죠. 아, 근데, 오, 으, 아, 살려줘. 아, 진짜 자, 아, 진짜 자비 좀. 아, 아니, 아니, 얘들아, 왜 이렇게 자비가 없냐. 아, 자비 좀 베풀어주세요, 진짜로. 아, 왜 이렇게 얘들이 자비가 없어. 이 집도 한번 털어볼까? 아니, 어떻게 총이 하나도 안 나오냐? 실망이다, 진짜. 아니, 어떻게 총이 안 나올 수가 있지? 시, 참 실망인데. 어, 샷건이다. 그래, 그래, 이거라도. 와, 와, 권총으로 샷건 이겼어. 참, 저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하네요. 권총이 어떻게 샤, 샷건을 이기냐. 와, 진짜 대단합니다.
어, 게임기다. 이, 스타트. 어, 어렵쇼? 다시 삼, 이, 일, 스타트. 유가. 어? 아, 폭탄을 터뜨리면 안 되는 거였어? 아, 그런, 그런 게임이었네. 아이고. 아, 어? 마체테. 떡빌. 아. 아니, 어떻게 샷건? 아. 아, 진짜. 폭치가 왜 이, 이딴 걸로만 늘어나냐, 진짜로. 아. 아, 너무 실망이다. 어? 이것은? 오, 스카. 스카다. 스카는 자동으로 해야 돼. 자, 주요 그냥 틈 털고 갈까? 그런 거 괜찮겠네. 뭐야, 쟤는? 왜 그래? 아, 놓쳤어. 어디야?
어, 이것은 잘 쓸게요. 전 갑니다. 잘 가세요. <laughs> 아, 상대방 차 뺏으니까 너, 너무 기분이 좋아, 근데. <laughs> 헤헤. 맞출 수 있으면 맞춰보시지. <laughs> 헤헤헤. 이러, 이, 이러면서 약 올리는 겁니다, 배그는. <laughs> 음. 아, 뭐. 왜 빵킥이에요? 여, 여러분, 저는 티어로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, 저는. 그, 그냥 심심해서 노는 거예요, 그냥. 이거 누가 털었다, 이거. 분명해. 이, 이거 누가 털었어, 이거. 바로. 아니, 이것은? 에너지 고, 거봐, 이거 누가 털었어, 이거. 분명해, 이거. 아까 그 걔가, 걔가 털었나? 아까, 아까 내가 죽이려고 했던 놈. 걔, 걔인가? 아, 이거 좁아서 못 들어가잖아. 아이, 진짜. 거봐, 여기도 털었어. 분명해. 문 털려있는 거는 확실히 그거야. 거봐, 여기도 털었단 말이야.
오, 근데 여기는 안 털었네. 후, 다행이다. 어. 아, 이런 오토바이였어. 아, 진짜. 거봐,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돼. 오, 이건 기름이 많아. 어, 아니, 저것은? 보급이다. 보급 먹으러 가야겠다. 넌, 어, 저, 오야, 저, 저만, 오, 저, 저거나 먹으러 가야겠다. 아, 왜 차가 여기 있어? 아, 진짜. 보급 먹는데 방해 안, 먹으러 갔는데 방해 안 해줘. 와, 딱 봐도 물이네, 저거. 아니, 물인데 어떻게 먹으라고, 저걸. 그래. 아, 어떻게 먹어, 저거를. 아. 이거 펍지, 이거 펍지가 일- 일부러 한 거야. 나, 나 주기 싫어가지고, 이런 거임. 싫어가지고. 아.
진짜, 진짜, 애, 애답 하나를 못 줘. 아. 왜? 아니요. 아니, 에이케이가 저렇게 썼어? 핵. 투시핵, 가혹. 어우. 아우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안 돼? 아우. 아. 또 치어 올려야겠다. 자, 항작강 하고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배틀로야 항작. 제발. 제발요. 와! 와. 안정 나왔다. 오야. 오. 오야. 자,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